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우진엔텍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요즘에 많이 눌러주시는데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자, 눌러주시고 들으셔야 확실히 조금 더 수익 많이 나시고 좋은 결과 있었다라는 분들 꽤 많으세요. 왜 그럴까? 자, 마치 사이비 교주 같잖아요. 그죠? 근데 왜 그럴까? 아무래도 사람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저도 마찬가지지만 어떤 공연이라도 길거리 공연도 100원이라도 던지면서 보는 공연이 조금 더 저한테 의미가 있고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정도 클릭, 클릭 가벼운 행동이지만 그 정도는 눌러놓고 영상 보셔야 제 말에서 제가 항상 근거 말씀드리잖아요. 근거. 이런 것들 하나하나 얻어가시면서 경험치 쌓아가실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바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말씀드릴게요. 자, 우진엔텍 오늘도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정말 밑바닥에서 어마어마하죠. 자, 단순히 신규주 이기 때문에 올랐느냐? 자, 그건 또 아니란 얘기죠. 왜냐하면 신규주가 정말 많잖아요. 신규주가 정말 많은데 이렇게 우진엔텍 지금 상장일의 고가권까지 지금 35,800원, 36,000원까지 돌파해 주려고 하고 있다. 내일도 갭이 좀 뜨겠죠? 갭이 좀 뜨는데 이 고가권 완전히 넘어서 시작한다면 무엇입니까? 역사가 굉장히 짧아요. 굉장히 짧기 때문에 뭐 역사적 신고가라고 말하기 조금 민망할 정도의 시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 위쪽은 더 이상 물량이 있다 없다? 없다. 즉 세력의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 세력이 마음대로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올리려고 한다면 미친 듯이 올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우진엔텍이 도대체 왜 이렇게 올라가느냐? 왜 이렇게 올라가? 요즘 신규주 같은 경우 초반에 이런 강력한 상승세 같은 경우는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분위기. 그런데 지금 현재 신규주 분위기가 한번 꺾였거든요. 그런데 이 신규주 분위기가 꺾였는데 불구하고 밑바닥에서 이렇게 음봉을 하나, 둘, 셋, 네 개나 꽂아 넣은 다음부터 다시 한번 이 모든 물량 싹 다 잡아가지고 위쪽으로 올린다는 거, 이게 의미하는 거 무엇이겠습니까? 즉 세력이 물량을 다 잡았다는 거예요. 물량. 물량만 다 잡았다 하면 기본적으로 올리는 건 1도 아니라는 거죠. 왜? 내 물량 싹 다 걸어놓고 내가 계속 사면서 올라가면 이 물량 엄청나게 많은 거 사는 것처럼 보자면 내 물량이거든요. 내 물량 내가 사면서 계속해서 단계를 올린다는 거죠. 그 와중에 내 물량을 사는 요 과정 중에서 이 물량값들 몇 억치 살게 되면 기본적으로 시장에 관심 쏠릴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개인 투자자들한테 물량 넘기면서 같이 계속해서 올려갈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항상 세력들 입장에서는 물량을 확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진엔텍 같은 경우는 미쳤었단 말입니다. 미쳤었다. 왜? 지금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제 시총이 3천억이에요. 이제 우진엔텍 상장가가 얼마다? 불과 5천원이다. 5천원. 이미 4배로 시작했어요. 4배로 시작한 다음부터 상한가를 연속 3번 보낸 다음에 올라갔다. 즉 유통비율도 굉장히 낮고 시가총액도 굉장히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량을 싹 다 잡는 게 1도 아니었다. 이렇게 물량을 싹 다 잡았을 때 미친 상승 보여준 종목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죠? 신성 델타테크가 그렇잖아요. 신성 델타테크가. 여기만 보신다고 하지만 야, 사고 싶어도 못 산다라고 하지만 작년 8월 어땠습니까? 작년 8월에 이렇게 위아래를 어마어마하게 흔들면서 자, 상한가 갔다가 하한가 보내버렸다는 거죠. 이렇게 위아래를 엄청나게 흔들면서 지금도 유통비율 20%밖에 안 되거든요. 그 물량을 전부 다 잡을 수 있었다. 이렇게 물량을 다 잡고 나니까 결과적으로 미친 듯이 마음대로 올리고 투매하고 다시 받아먹고 또 올리고, 자, 다시 받아먹고 또 올리고, 결과적으로 물량 다 매집해가지고 이 초전도체 재료를 다시 한번 이용해서 밑에서 쫙 모은 다음부터 3만원대까지 떨궜거든요. 그리고 지금 다시 3배 뻥튀기 하고 있다. 정말 어마어마한 주식이다라는 거죠. 이렇게 세력이 물량을 다 잡으면 무섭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우진엔텍은 지금 세력이 물량을 다 잡았다. 그래서 고가권이라고 해서 쳐다보지 말자 이게 아니고요. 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는 거죠. 물론 추격 매수보단 눌린 구간 잘 보셔야 되는데, 그리고 추가적인 뉴스적인 재료도 있습니다. 자, 거기 플러스 수급 같이 말씀드리면서 어디서 사면 좋을지, 어디서 팔면 좋을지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12월 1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80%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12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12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4개 이상 재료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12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3130%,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000%, 1200%, 그리고 자본금 100억에서 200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1500억가량 됩니다. 자, 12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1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2월에서 3월 못해도 최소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010-7670-5491, 010-7670-5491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010-7670-5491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수급 먼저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개인 쪽에서 지금 다 밀어붙였다. 개인 쪽에서. 자, 이게 일반 개인이 이렇게 밀어붙일 수 있다, 없다? 없다. 자, 본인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첫날부터 다 잡았습니다. 다 잡고 안 팔았어요. 지금 이 물량, 지금 20몇만 주, 30몇만 주 다 보이잖아요. 안 팔았죠. 안 팔고 계속 갖고 있는 겁니다. 밑으로 쭉 빠질 때까지. 그리고 그 물량 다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위쪽에 올려서 팔아먹겠다. 그래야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진엔텍 같은 경우 이제 세력의 장난감이 됐다. 세력의 놀이터기 때문에 우리가 무조건, 무조건 적당히 놀렸다 싶으면 수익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라 이거죠. 더군다나 우진엔텍 재료도 있잖아요. 우진엔텍 자체는 이렇게 원자력 관련주라 보시면 돼요. 원자력 화력발전소 제어설비 정비사업을 목적으로 세종 쪽에서 인수해가지고 설립한 기업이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원자력이 어마어마하게 각광받을 것처럼 하다가 조금 안 좋았죠. 그리고 악재가 있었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에서 회계조작 때문에 거래정지 위험이 있었어요. 근데 이 거래정지 위험도 사라졌다. 이게 또 추가적인 상승 요인 중에 하나라 볼 수 있다는 거죠. 왜? 거래 정지가 됐다면 원자력 섹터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어마어마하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주의 상징과도 같은 두산에너빌리티가 거래 정지가 된다. 충격이 어마어마할 거라는 거죠. 그런데 다행히도 거래 정지를 면했다. 물론 과태료는 어마어마할 것이지만 거래 정지를 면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 악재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요러한 이슈까지 발판 삼아가지고 올라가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추격 매수는 하지 마시자 이거죠. 왜? 이렇게 세력이 꽉 잡았기 때문에 투매를 주려면 얼마든지 미친 듯이 밀어버립니다. 고가권에서 마이너스 20%씩 미는 게 1도 아니에요. 그래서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이 20%씩 마이너스 보고 있자면 그 심리적으로 절대 견디지가 못하거든요. 어설프게 매매했다가 올라갔다 물려가지고 손절, 또 추격 매수했다 다시 손절, 그리고 또 올라가네? 또 올라갔다가 또 떨어지면 또 손절. 이거 두세 번 맞으면 계좌 그냥 바로 깡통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철저하게 눌림목 구간, 좋은 매물대 구간 자리, 그럴 때 추가 매수 하셔가지고 우리가 반등 노리셔야 될 텐데, 그러한 정말 평단가, 목표가 어디까지 팔면 좋을지 단기 목표가라도 알면 우리가 추가적으로 대응하기 굉장히 좋잖아요. 자, 그런 것에 대해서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70-5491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70-5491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